균형 발전을 위한 그동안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서울공화국은 더욱 강고해졌습니다. 지방 소멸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이전 등 공공부문의 여력은 거의 소진되었습니다. 초광역권 통합과 같은 행정적인 대안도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습니다. 그동안의 정책과 제도는 지역 삶의 변화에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서울공화국 타파, 지역균형 빅딜이 해법입니다. 지역 자생력을 키우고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는 확실한 동력은 대기업과 대학입니다. 결국 일자리와 교육입니다. 재벌은 개혁하되 대기업의 역할은 키워야 합니다. 대기업과 대학의 파격적인 제안들이 필요합니다. 기업과 인재 등 민간 영역을 움직일 수 있는 빅딜이 필요합니다. 지역균형 빅딜로 지역의 삶을 바꿔나가야 합니다. 첫째, 10개의 대기업 도시를 제안합니다. 대기업을 지역으로 이전시켜서 첨단 경제도시 10개를 만드는 것입니다. 정부가 아니라 기업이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일본 도요타시는 그 한 사례입니다. 도요타 본사와 주요 공장들이 함께 위치해 있고 도요타시로 개명해 일본 최고 부자 도시의 하나로 꼽힙니다. 10개 대기업 도시를 거점으로 일자리, 사람, 인프라가 확산됩니다. 지역의 삶을 변화시키는 길입니다. 개발권, 세제 혜택, 공공요금 지원 등 획기적 혜택이 필요합니다. 대기업이 본사와 공장, 연구소 등을 이전하면 해당 지역에 대해서 LH에게 주는 수준의 도시개발권과 규제 해제 요구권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지역은행 등 금융업 설립 허용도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최대 10년간인 세제 혜택을 대폭 확대해서 최대 20년간 법인세, 소득세, 지방세를 100% 면제하거나 근로자 소득세도 100% 감면할 수 있습니다. 함께 이전하는 협력 중소 중견기업, 벤처 스타트업에는 상속세 감면 혜택도 제공해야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둘째, 대기업 도시와 연계하여 서울대 10개 만들기 프로젝트를 제안합니다.
10개 지역 거점 대학의 서울대 수준으로 투자를 대폭 확대하는 것입니다. 연 5천억 원 규모, 현재의 3배 수준입니다. 우수한 학생들이 지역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10개 대학 모든 대학생에 4년 전액 장학금을 지원하고 해당 대학 교원들은 국내외 겸직 허용, 소득세 면제 확대를 추진해 우수교원 확대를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10개 거점 대학은 각 지역에 맞게 특화된 서울대가 될 것입니다. 파격적 지원을 받는 대신 지역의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중점 학과 중심으로 대학을 특성화하고 각 대학 병원은 특수의료 분야를 중점 육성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지역과 소득에 따른 비례 입학제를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10개 지역 거점 대학은 물론이고 서울의 주요 대학도 국립대는 최대 50%까지, 사립대는 30%까지 지역, 소득 비례로 선발하게 하는 것입니다. 과도한 수도권 집중을 막고 대학 서열화 해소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학력 인구 감소에 맞춰 초중등 교육재원 일부를 고등교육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지방교육재정교부금 90조 중 매년 일정 비율을 고등교육 특별회계로 이전해 인재 양성에 투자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세종, 충청 지역을 명실상부한 수도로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다음 대통령은 당선 즉시 내란의 소굴인 용산에서 벗어나 부처가 있는 세종으로 옮겨야 합니다. 세종 대통령실로 세종시는 명실상부한 수도가 될 것입니다. 2028년 준공 예정인 세종 국회의사당 등 입법부, 사법부까지 세종과 충청권에 자리를 잡는다면 국가균형 발전에 확실한 진전이 있을 것입니다. 나아가 헌법 개정을 통해 수도 이전이 가능하도록 명문화가 필요합니다. 서울에서는 지역을 못 본다, 안 살아와서 모른다고 합니다. 탄핵과 내란 종식 이후 다시 만날 대한민국은 선진국 도약의 빛을 국민 모두가 전국 어디서나 함께 누리는 나라여야 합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 지역균형 빅딜에 달려 있습니다. 서울공화국을 해체하고 지역의 삶을 바꿔나갑시다. 대한민국 삶의 지도, 이제 새 판을 짭니다.